농촌 셰프! 화이팅!
네, 안녕하십니까, 농촌셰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샤인 삼 년생 밭에 나와 있습니다. 내일 모레 그 이제 봉지를 좀 씌우려고 그럽니다. 어, 해마다 뭐 조금씩 틀리겠지만 칠월 초쯤 되면 봉지를 계속 씌웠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봉지를 씌워버리면은 포도알을 일부러 벗기지 않은 이상은 잘 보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알 솎기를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한두 송이가 아니고 제가 뭐 일부터 백까지 일일이 다 제 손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보기는 보는데 뭐 또 알속기 할 때처럼 그렇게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러지는 못, 못합니다. 그냥 훑는 식으로 훑어가지고 좀 이리저리 정리하는데 알, 알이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. 자, 알은 이거는 삽목, 삽목입니다. 삽목, 삽목 삼 년생. 알이 좀 많이 컸습니다. 근데 확실히 연수가 갈수록 저쪽 육 년생 밭은 접목인데 확실히 알이 더 크고 힘이 더 좋습니다. 어, 삼 년생이라서 조금 뭐 작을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 사 년생부터는 이제 탄력을 받아서 뭐 한참 더 클 것 같습니다. 자, 다른 거 없고 그 비가 오고 그리고 날씨가 좀 뭐 꾸물꾸물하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또 햇빛을 많이 받고 뭐 그래서 열과가 생길 수도 있고, 그리고 포도 알이 이게 광택이 없고 무광으로 얼은 것처럼 보이는 거 있죠. 예, 그런 것들도 있고. 자, 저, 저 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있죠. 이런, 예, 이런 것들. 자, 우리가 수분을 공급함에 있어서 그 어떤 분들은 비가 온다고 이제 물을 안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, 비 오는 거하고 물 주는 거하고는 별개라고 생각하시고 비가 와도 물은 줍니다. 그리고 물을 여름철에 얼마큼 뭐 어떤 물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게 계속 비가 오고 물 더워지고 이러니까 요즘에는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 드렸는데 여름철에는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물로 포도를 키워야 되거든요. 그만큼 이제 물 수분 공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이 회 정도, 예, 보통 삼 일에서 사 일, 한여름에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점점 이제 더위 오기 전에는 조금 횟수를 조절하고, 그리고 더위가 가고 나서도 좀 조절하고, 지금 제일 더울 때 시작됐잖아, 그죠? 칠월달, 팔월달에는 사 일에 한 번 정도, 뭐 삼, 사 일, 뭐 길게는 오 일, 뭐 이 사이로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봉지 싸는데 금방같이 그렇게 어, 불필요한 알 같은 걸 다 제거를 좀 해줘야죠. 안 그러면 그 안에서 같이 옆에 거 다 썼거든요. 그래서 봉지를 싸버리면은 일부러 벗기지 않는 이상은 힘들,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정리를 해가면서 하는데, 어, 잔알 같은 거 있어요. 잔알 같은 거. 잔알 같은 거 이제 예를 들어 뭐 이런, 이런 거 있죠. 작, 작은 거. 이보다 조금 더 큰 것들도 있고, 요런 것들 다 이제 떼줍니다. 하나하나 떼기는 참 애로사항이 있지만 눈에 보이는 것들 그냥 지나가면서 훑어가지고, 포도송이가 웬만하면 이제 최대한 예쁘게끔 이제 알속게 할 때 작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, 예, 솔직히 참 볼 게 많습니다. 그래서 포도가 봉지를 이제 옷을 입기 전에 최대한 걸리적거리는 것들, 예, 걸림돌이 되는 알들을 다 정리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무작정 시기됐다고 입혀버리면은 나중에 구월달 수확할 때쯤 돼서 이제 벗겨보면은 생각 못했던 부분들이, 어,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알이 또 너무 끼어가지고 뭐 안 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, 예, 요런 것들 이제 안 따고, 안 따고 봉지를 씌워버리면은 옆에 끝까지 다 균들로 의해서 뭐 상태가 안 좋은 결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봉지 일단은 봉지 씌기 전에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하고, 또 봉지 쓸 때, 봉지 씌울 때 다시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농촌셰프였습니다.